자, 시간 나는 만큼 이제 자료를 읽어보겠습니다. 구약 성경을 내가 미리 다룬 거는 예, 신약 성경에서 침례자 요한이 어떤 경로로 죽임을 당하고 엘리야의 영과 능력으로 왔던 엘리야가 죽고 나서 그 영과 능력이 예수님께 어떻게 전이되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축복하심으로 제자들은 예수님보다도 어떻게 더 큰 일을 행할 수가 있게 되는지, 네, 실제 성경에서 말하는 이제 큰 전쟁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전쟁이라는 것이 세상의 전쟁을 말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우선 영들의 전쟁이다라는 거예요. 영들의. 그 천년이 찬 후에는 무슨 전쟁이라고 하죠? 네, 곡과 마곡의 전쟁이라고 그러죠. 아마겟돈 전쟁이라고는 않죠. 그러니까 이 시대는 지금 아마겟돈의 전쟁이 실현되어야 되는 것이고, 그 천년이 찬 후에는 곡과 마곡의 전쟁이 실현되어져야만 영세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항상 한 시대의 끝에는 성경 말씀을 비밀스럽게 다 감춰두었다가 성경 말씀을 영적으로 이것을 적용하는 그런 방법을 또는 그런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신 종들을 보내서 말씀을 먼저 선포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대적하는 자들이 있게 마련이에요. 이제 그 전쟁이 끝나면 실제적으로 육적인 전쟁이 그 다음에 있는 거예요. 그것은 심판이죠. 이제 최후 심판이에요. 그 당세의 그런 개념을 이해를 하시기를 바래요. 자, 육 페이지 이제 갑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요한은 엘리야의 영과 능력으로 보냄을 받은 자였죠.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여기 그는 예수님이 그런 지혜의 영과 능력을 행하는 것을 사람들이 다 그때 당시 수군거리고 두렵게 여겼는데, 헤롯이 요한을 죽인 이후로 이제 가책을 받았겠죠. 해가지고 예수가 요한을 잡아다 가둔 이후로 예수가 이제 요한을 대신해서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는데 요한보다도 더 큰 능력이 나타나니까 헤롯은 생각하기를, 아, 내가 죽인 요한이 그 신이 예수에게 씌워돼 가지고 예수를 통해서 이렇게 능력을 발휘한다라고 여겼다는 거예요. 이 말은 영은 영을 낳는다라는 것을 히브리인들은 이미 다 믿고 있었다 그 말이에요. 지금 이 헤롯은 에돔 족속이지 예, 히브리인도 아닌데. 자, 예, 칠 페이지로 갑니다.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 거다. 이걸 보면 어떤 사람의 속이라는 것은 신앙 양심과 마음을 말하는 거잖아요. 정신세계에. 그러니까 예수를 통해서 요한의 영과 정신이 갑절의 능력으로 이렇게 역사한다라고 헤롯이 그렇게 믿은 거예요. 그렇게 본 거예요. 삼 절입니다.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다 그랬는데, 이게 뭐 역사적으로 요한이 육 개월 혹은 일 년 정도 그 옥에 헤롯에 의해서 투옥이 됐다가 그 살로메의 춤을 통해서 그, 그 애미가 그 요한을 죽이기를 원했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죽었다는 거예요. 요한의 제자들은 스승이 이제나 저제나 옥살이를 하다가 나오리라고 생각했지 이렇게 허무하게 갑작스럽게 죽으리라는 꿈에도 생각을 안 했어요. 상황이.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그 여자라는 것은 헤로디아라는 말이에요. 헤로디아는 헤롯의 동생인 빌립의 아내였던 여자다 이거예요. 그냥 여자가 왕이나 되는 사람이 여자가 없어서 죄수를 취해서 산단 말이냐. 네가 음?
요한 얘기.
원한다면 얼마든지 예쁜 여자, 뭐 좋은 여자, 젊은 여자 얼마든지 취할 수 있는데 요구도 멀지 또 한 거지 또 죄수를 뺏어다 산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야 이게. 그런데 요한은 율법과 선지자의 때를 마감으로 온 사람이니까 모든 사리 판단을 율법과 선지자의 때의 관점으로 보는 거죠. 예수님도 봤는데 예수님 맞지도 않잖아. 그나 말거나. 예.
그런데 요한이 그걸 에, 뭐라 그래, 참견했다가 어, 뭐 헤로디아가 요한을 죽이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다 대고 헤롯이 헛소리를 해가지고서는 예, 자기 의붓딸이 춤췄는데 모든 사람들을 뭐 생일잔치 때 기쁘게 했대나 뭐 했대나 이래가지고 헛소리를 해놓고 나서 퉁치는 소리 해놓고 나서 그걸 뒤집을 수도 없고 이래가지고 그냥 죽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생각지도 않은 사건이 난 거죠. 자, 이런 것이 엘리야가 요단을 건너가가지고 거기서 열왕기하 이 장에는 뭐 여호람이 파견한 군대한테 붙잡혀서 화형당하고 이런 말은 없어요. 없는데 화염에 휩싸인 채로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회오리 바람에 이끌려서 하늘로 올라갔다 이렇게 돼 있지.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해석하기 어려운 말이냐 이거요.
회오리 바람이 순식간에 하는
예. 그, 저, 저, 미국의 그 뭐, 텍사스 주니 뭐, 다른 어떤, 그, 뭐, 토네이도라고 하는, 그 회오리 바람이 이렇게 집도 막, 막 끌어올려, 자동차도 끌어올려가고 이러더만, 이제 그런 것이 세상에 있는 것은 하나의 표적이고 표상이고, 실제로는 회오리 바람이라는 건 뭐 예견할 수 있게 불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네.
갑작스럽게 어디에 그런 바람이 일어나지. 사막 바람도 그런다더만. 그런데 이것은 그런 바람이 갑작스럽게 일어났다라는 건 그런 영이 급히 그렇게 움직여가지고 엘리야, 요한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 이런 말인 거지. 예. 공관복음에서는 침례 사역자 요한을 죽인 사건을 열두 제자의 파송과 이게 연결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열두 제자 파송에 즈음하여 헤롯은 자기의 체면 때문에 침례 요한을 살해했다. 그런데 침례 요한을 투옥시킨 후에 보편적으로 역사적으로는 뭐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그 사이 옥살이를 하다가 제자들은, 요한의 제자들은 언젠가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기치 않은 사건을 통해서 요한이 이렇게 죽임을 당한 사건이 마태복음 십사 장에 지금 기록되고 있어요.
자, 팔 페이지 저 맨 하단을 보겠습니다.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그 여자는 제수예요. 빌립의 아내 차지한 것이 옳지 아니, 않다 하였습니다. 그 문제 때문에 헤로디아가 자기, 자기와 빌립 사이에서 난 딸이 살로메지요. 살로메가 그 헤롯의 의붓딸이 그 생일잔치에 춤춰가지고 다 박수 받고 이제 그랬다는 거고. 야, 그런데 그 살로메에게 네가 뭐 요구하는 것은 내가 다 들어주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헛소리를 해놓는 바람에 살로메가 자기가 그 자리에서 요한의 목을 달라고 직접 자기가 요구한 게 아니죠. 엄마한테 가서 물어봤지. 그러니까 엄마가 요한의 목 달라고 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생각지도 않게 회오리 바람이 갑자기 일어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목이 댕당하고 나가버린 거예요. 얘기가 그런 식이에요. 자, 오 절, 육 절 나갑니다. 구 페이지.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했다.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고 했지만 그때 당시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요한을 선지자로 여겼기 때문에 요한과 요한의 제자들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그, 예, 그러니까 헤롯이라는 사람도 오늘날 기독교인들의 믿음과 같이 믿었다는 말이죠. 육적으로. 자, 육 절 마침 헤롯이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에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라고 약속을 했는데, 만무 중에서 왕의 생일잔치에 참여한 천부장이니 뭐, 뭐, 뭐 그런 사람들이 다 있는데 그, 그, 거기서 이렇게 헛소리를 해놓은 거죠. 자, 이제 팔 절로 갑니다. 십 페이지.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그러니까 살로메는 요한의 목을 달라고 직접 자기 그 의붓 아버지 버린 의붓 아버지인 헤롯에게 직접 요구한 게 아니죠. 어머니한테 가서 물어보니까 헤로디아가 살로메를 시켜서 요한의 목을 달라고 해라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라는 살로메예요. 헤롯의 의붓딸이죠. 헤로디아의 빌립과 헤로디아 사이에서 난 딸이에요. 이, 예.
살로메가 제 어머니 헤로디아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목숨을 이렇게 파리 목숨 생각도 됐다. 이번에 지금 감옥에 들어간 우리나라의 그 한때는 국가 지도자였던 분이, 그러니까 자기의 영달을 위해서는 전쟁이 일어나도 상관없고 백성들 누가 몇 사람 죽는 거 이건 눈 하나 깜짝도 않는 그런 게 말하자면 세상 좋은 말로 좀 강심장이라고 그러는데 그것은 마귀의 영에 씌어져 있는 사람이죠. 어, 피 흘리는 걸 두려울 줄 안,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짐승의 마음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데 또 같은 그 짐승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 아직도 그 떼제비로 몰려다니면서 막 태극기하고 그 성조기하고 뭐 막 흔들어가면서 뭐 했었대 보면, 이야, 참 영이라는 게 참 무섭다 하는 그 생각을 해요. 그런데 또 뭐 어제는 뭐 감옥이 너무 더웁다고 에어컨 설치해달라고 또 그런다고. 감옥에 들어간 거야, 놀러 간 거야. 뭐 에어컨 설치해달라고 한다고 뭐.
깜깜이
아니, 왜 그 사람 방만 에어컨을 설치해 줄 수도 없잖아. 나라에서는 그러면 모든 형무소들마다 각 방마다 에어컨을 다 설치해 줘야 되는데, 그게 정말 참 아직도 몽롱한 가운데 있는 거예요, 사람이.
교도소는
맑은 정신이 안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게. 내가 보기엔 그게 귀신 시대에서 하는 소리지, 그게. 맑은 정신 가진 사람이 그게. 이야, 정말 참. 아유. 그러니까 이 더러운 귀신의 영이 달라붙으면 자기가 제일 똑똑하고 잘난 체 하는 줄 알고 있는데 착각도 너무 엉뚱하게 하는 거죠. 맑은 사람들, 맑은 정신을 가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너무, 너무 엉뚱하잖아요, 생각하는 게. 우리 형제 자매님들 복음을 깨닫고 복음이 믿어지기 전에는 다 그 사람과 뭐가 뭐 비슷비슷했지. 다른, 달, 다른 걸 얼마나 달랐겠어, 뭐. 그런데 이제 청결한 신앙양심과 청명한 하늘이 열리고 건전한 믿음의 마음이 부어지니까 사리를 판단하는 것이 그런 이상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완전히 다르게 판단하잖아요. 하나님의 의대로 하나님의 선대로 판단이 되잖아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냔 말이요. 이게, 어, 이게 영생을 얻은 증거인데. 자, 십일 페이지 어, 십 절로 갑니다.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그러면 이 살로메라는 얘는 어, 이거 뭐 이제 청소년기나 됐을 텐데 여자애가 아니 인생 살 만큼 산 사람도 소반에다가 사람 머리를 잘라가지고 거기다 올려놔주면 그거 받, 받는다는 게 깜짝 놀라고 그, 못, 그 아마 그 소반 놓치고서 그럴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그런데 아 그러니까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한테 태어나게 갖다 주고 줬다는 거예요, 수급을. 그러니 물론 그거 덮어서 줬겠지. 뭐 그냥 그 저 드러내놓지는 않았겠지만 그래도 이게 사람의 수급이라는 것을 아는 상태에서 시집도 안 간 애가 무엇에 시여된 사람 아니면 이게 가능하겠어? 자, 십이 절로 갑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그런 걸 보면 요한은 머리는 헤로디아한테 가 있고 몸만 가지고 시, 장사를 했다는 말이지요. 말하자면 <clears throat> 요한의 제자들은 이후로도 계속 요한의 가르침을 따르는 그 무리로서 그 모임 생활을 계속 했다는 거예요. 예. 사회 근처에서. 그런 걸 보면 일단은 어떤 영이 임한 어떤 종에게 뭘 가르침 받으면 이 그것의 은혜를 받, 받았다 그러면 그게 신앙이 바꾸기가 쉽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다행히 유대교에서 요한에게로 왔다가 요한에게서 예수님께로 간 제자들이 주님의 제자들이 되었죠. 예, 주님의 제자들이 된 사람들은 천국의 아들들이지만 요한의 제자로서 그냥 남았던 사람들은 천국에 가까이는 왔지만 천국에 들어가지는 못했다. 이제 모세로부터 시작해서 요한까지는 광야 사역자다 이거예요. 광야 외치는 소리로 사역을 했어요. 하늘의 나팔을 부는, 하나님의 나팔을 부는 사명자들은 제자들이죠. 주님의 제자들이죠. 이 관계를 잘 이해를 하시고 오늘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내가 첫 시간에는 열왕기 하 말씀을 다뤘고 두 번째 시간에는 신약의 마태복음 십사 장 요한의 죽음에 관한 말씀을 다뤘는데, 이런 말씀이 우리 형제 자매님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갑절로 용감히 임해서 형제 자매님들이 남은 삶을 말씀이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형제 자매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집회는 이것으로 마칩니다. 네, 오늘 집회 모두 마칩니다.